어, 간단하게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스포츠과학부 일 학번 김호찬입니다. 이번에 배드민턴 LOVE-ALL 동아리 회장직을 맡고 있습니다.
네, 간단하게 동아리에 대해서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음, 저희 동아리는 학과 내 유일한 그 중앙 동아리로 우리 과뿐만 아니라 다른 과 학생들까지 함께 어울려서 운동할 수 있는 그런 동아리입니다.
네, 동아리 활동에서의 운동은 혹시 어떻게 이루어지나요?
운동은 그 농구 동아리와 시간 조율을 해가지고 주 삼 회에서 사 회, 두 시간씩 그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가끔 선후배들, 선후배들 간에 레슨도 진행되고 있습니다.
어, 원광대학교는 올림픽 챔피언이신 김동문 전 선수가 현직 교수직을 하고 계시다고 들었는데 LOVE-ALL 동아리원들에게도 지도를 혹시 해주시나요?
그 김동문 교수님께서 사실상 그 많이 바쁘신 관계로 정기적인 지도는 못 해주시지만 가끔씩 시간 날 때 오셔가지고 지도도 해주시고 있습니다.
어, 마지막으로 원광대학교 스포츠과학부에 입학할 이공학번 예비 신입생들한테 LOVE-ALL 홍보를 간단하게 좀 부탁드릴게요.
음, 그 앞에 소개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그 학과 내 유일한 중앙동아리인 만큼 그 다른 과 학생들도 많아가지고 다른 과 학생들과 함께 칠 수도 있고 친구들도 사귈 수 있고 그리고 실력 상승은 기본이고 선, 선배들 간에 재밌게도 운동할 수 있어가지고 저희 동아리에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네, 인터뷰 감사드립니다.
아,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십니까. 스포츠과학부 일과학번 김민영입니다.
음, 아, 예. 동아리가 많은데 배드민턴 동아리에 들어온 이유가 무엇인가요?
학교에 들어오면 처음에 동아리 설명을 해주시는데 기억에 남는 게 러브올밖에 없고 진짜 공기 같은 걸 찾아볼 수 없는 화목한 동아리입니다.
어, 체육학과에 대한 선입견이 많은데 혹시 선배들이 잘 해줘요?
네, 저 그게 제일 걱정이 많았는데 그 생각했던 것과 달리 선배들이 굉장히 잘 챙겨주시고 가끔 밥도 사주시고 화목합니다. 유쾌하십니다.
진짜 안 괴롭혀요?
예.
음, 끝으로 내년에 들어올 이공학번 후배님들에게 한마디 하자면?
저희 동아리가 정말 중앙 동아리인 게 최대인 장점인 만큼 다른 과, 다른 과 친구들도 이 동아리에 많이 들어오고 같이 잘 치는 친구들도 많고 배드민턴 치면서 친해질 기회가 정말 많습니다.